네.
이백 회 축하합니다. 이백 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산들의 이백 회 축하합니다.
이게 결국엔 영회가 됐는데? 어, 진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저기, 어, 야. 그래서, 그래서 오늘 좀 신나게 했나, 내가? 나도, 나도 해보고, 어? 뭐야? 왜 돼? 아, 재밌는데?
원래 한 바퀴 돌 줄 알았어?
그거? 나 너무 원래 옛날부터 했던 건데?
근데 오랜만에 한 거지.
어, 진짜 오랜만에 했지. 오랜만에. 그거 한번 해볼까? 우리 이렇게 막 얘기 나와가지고 해볼까? 네, 해볼게요 하면서 했는데, 어, 뭐야?
해볼까 했는데 오빠만 한 거야?
어?
해볼까 했는데 오빠만.
아니 아니 아니. 걔는 그러니까 나한테 해볼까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어, 예, 예, 예. 오케이, 나 되지 그거 바로 하지. 이렇게. 근데 봉, 봉을 내가 너무 길게 타고 있는 게 너무 신기했어. 나도 깜짝 놀랐어. 이게 어, 어 잠깐 이거 멈춰 안 멈춰져. 어, 뭔지 알죠? 이렇게 내가 여기서 가로에서 멈출 수 있, 안, 안 되네? 코어 힘이 많이 생겼다. 옛날에 더 많았을 수도 있어. 옛날엔 팔 힘이 없었어. 대체 무슨 얘기하고 있었지? 아, 아, 어, 오늘 영회. 너무너무 수고하고. 아, 그럼요. 다시, 다시 시작하는 거지. 다시 시작하는 거지. 앞으로 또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어, 공연 열심히 할게요. 이렇게 응원해주러 많이 와가지고 너무 또 아주 기가 사는구만. 제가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아, 다음 주면은 이제 우리 그래서 사실 제가 여기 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요, 사실은.
보고 싶어 한다고 전해줘.
장난이고.
오빠 팬콘 스포하라고 해.
응?
팬콘 스포하라고.
스포를 해달라고요?
네. 나중에 하게 돼 있어.
아니 근데 일주일 남았는데 뭔 스포를 해? 야, 눈 똑바로 뜨고 얘기하네. 야, 약간 약간 좀 찔려 하는 것도 없이, 아, 일주일 남았으니까 해주는 거야가 아니라 일주일 남았으니까 일주일.
일주일 남았으니까 일주일 뒤에 봅시다. 뭐 내가 이럴 줄 몰랐어? 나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응? 아니 근데 혹시나 또 어, 나 또 이렇게 얘기했다가 신우형한테 혼나면 좋니? 거짓말하지 마. 그 말이 제일 못 믿어. 이 말을 제일. 내가 전에 우리 그 얘기하지 않았었나? 이거 아 이거 올리지 말라고 이제 안 올리고 이렇게 했는데 다 올라가 있더라고. 그것도 웃기는 소리 하시지. 너무 재밌다.
궁금한 게 있어요.
아마
궁금한 게 있어요. 리얼웨이폰의 팔뚝은 누가 제일 예뻐?
아 팔뚝이 누가 제일 굵냐고?
아니 우리가 말이 나왔는데 아니 다들 캐릭터가 눈에 껴있어가지고 다 자기 오빠만 예쁘다 그러는 거야.
신우 형이 제일 굵지. 응. 아니 근데 자 정확하게 얘기할게요.
다 자기 오빠가 제일 좋아.
팔뚝 너무 오바지 않아?
아니야, 신우 형이 제일 굵어.
진짜?
오빠 운동 꽤 했던데?
힘을 힘이 신우 형이 제일 세. 아니 이거 왜 얘기하고 있는 거야? 무슨 얘기야 이게?
티엠아이 티엠아이.
어.
운동하다가 몸이 만들어졌다. 몸이 만들면 누가 제일 몸이 커졌을까?
어.
이런 거 얘기하다가.
아, 아 근데 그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커팅을 하는 사람이 있고 운동을 하면서 어 그 의도치 않게 펌, 그 bulk up을 하는 사람이 있고 원래 잘 유지하는 사람이 있고 뭐 그런 거잖아.
현 상태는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 아. 뻥이야.
뭐 그런 거잖아요 원래.
오빠는
야, 네.
어, 누가 더 잘 것 같아?
어?
오빠는 그럼 의도치 않게
아니 나는 뭐 상상에 맡길게요.
오빠 오빠 유지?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전 아주
오빠는 궁금한 게 많아. 오빠는 궁금한 게 많아.
예? 뭐라고?
오빠는 궁금한 게 많아.
<laughs> 그만해. 어 근데 진짜 야 이백 회를 하는데 지금 시간이 제가 이천십이 년부터 했으니까 그죠? 공연을 이천이십사 년이니까 십, 십이 년 동안 공연을 했네요. 진짜 너무 신기하다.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아! 아, 아이언 마스크만 오십 회라고? 그거 나 이십오 회씩 했어? 그러면 그거를?
거의 그 정도에서 오십
그 소리 지르는 거를? 그것도 여기서 했죠.
맞아.
아무튼 우리가 참 추억을 이렇게 또 나눌 수 있다는 게 참 좋고 앞으로도 아 진짜로 이게 장난으로 이렇게 제가 영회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 계속 처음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어요. 사실 진짜 무대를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서고 싶고 어 앞으로도 뭐 이렇게 됐다고 사실 뭐 내가 내 사람 아니란 걸 알잖아요. 이렇게도 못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우리 멋있는 또 선배님들처럼 또 이렇게 무대에서도 정말 빛나고 잘 하고 싶고 음, 이렇게 보여줄게요.
열심히 할게요. 아, 오늘 아침에 내가 인사를 안 했구나.
지금 해줘 지금.
아니 아니 그게 텍스트로는 대충 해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알겠어. 내가 갈 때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갈게요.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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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가기 전에.
사랑이다.
했어, 할 거야, 할 거야. 아, 이미 생각했지. 아, 정말.
진짜 금쪽이가
아무튼 어, 감사하고 오늘 또 이렇게 계속 서 계신데 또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네 앞으로 네 저희 공연 보시, 보셨나요 혹시? 네 앞으로도 또 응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겠습니다.
케이크 들고
어, 들어갈. 어, 뭐라고?
아, 이거 들고 사진 찍어.
아, 그래 그래. 아까 찍지 않았니? 어? 얘가 많이. 자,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무너질라. 못생겨지지 마.
잘생겼어.
자, 왼쪽 보세요. 기다려요. 자, 왼쪽. 자, 가운데. 자, 오른쪽.
약간 여기 어중간한 것도요.
어, 에? 아, 어중간한 것도.
아래도 한번 봐줘요.
어, 너무 신경 쓰인다.
아래도 아래도.
일부러 그러지 지금.
약간 돌사진 같다.
어?
돌사진. 이백 일
어? 이백 일 잔치라고? 고마워요. 저 이제 연습하러 가볼게요.
네. 오빠 팬콘 때 뭔 머리 할 거야?
오늘 또
무슨 머리 할 거야?
팬콘 때 뭔 머리 할 거냐고? 그거는 아무도 몰라. 그거는 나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 저 아직 안 정했어.
아, 깔 거야? 이건 약간 갈 거야?
그게 뭐야? 범머 해달라고?
브이씨알 찍었어? 브이씨알.
야, 안 알려줘.
아니, 내리면 안 돼.
그 내가 말했지, 의도치 않게 bulk up 하는 사람이 있다고. 누군지 모르겠어 나도.
우리도
모르겠다.
모르겠다.
운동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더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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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아니 초? 이게 초야?
저기
하나 둘 셋 할게요. 아니 하나 둘 셋 할게요.
네.
저 거기.
다시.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안녕.